백작 부인의 성 주변 보안은 아주 철저해. 아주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나 봐. 입력할 숫자는 969. 레이지 봄 동작을 얻었군.
좋아, 머레이. 성의 메인 게이트로 가서 저 서치라이트들을 꺼줘. 그동안 벤틀리와 나는 성 위로 올라갈게. 행운을 빌어.
그 잘난 장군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길 바래. 안 그러면 아주 복잡해질 거야. 오, 예. 서치라이트가 꺼져서 벤틀리 지원 부대를 부를 차례야. 난 화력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찾아볼게.
비굶주린 용병 여러분 들으셔. 성의 방어망이 파괴됐습니다.
방어망이 파괴되었다. 모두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한층 더 강력하게 성을 공격하시오. 돌격! 승리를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이거면 될 거야.
전쟁 치르는 재미는 그 정도면 됐고 패러글라이딩을 해볼까?
비행선에서 내려오는 로프를 꽉 잡기나 해. 나는 물에 빠져 죽고 싶지 않아.
꽉 잡아 친구. 좀 과격할 수도 있어.
알았어. 재교육탑으로 가자.
뭐야? 용병들이 성의 방어를 돌파했다고? 전부 출동해! 너희 모두 전멸할 때까지 이 탑을 지켜! 걱정하지 마. 아직 너의 재적응을 끝낼 시간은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나가면 네 얼굴을 재배열시켜주지.
좋아, 파트너. 섀도우 가드를 모두 처리한 것 같군. 우리의 난폭한 공주님을 구출할 준비는 다 된 거야?
물론 아이언테크 250은 완전히 통합된 시스템이야. 카멜리타를 풀어주는 시스템도 이 낡은 터미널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이거면 될 거야.
아하, 너의 뇌파 패턴을 분리해냈어. 너와 난 이제 가장 친한 친구 사이가 될 거야.
좋아, 나의 새로운 친구. 손들어, 몽땅 다.
과연 그럴 수 있을... 섀도우 가드! 섀도우 가드!
이리 돌아와, 이 마녀야!
카멜리타는 항상 그녀의 피스톨로 문제를 풀려 한다니까.
그녀는 좀 난폭해. 물러서 sly. 생각보다 폭파 반경이 더 클 것 같아. 빨리!
벤틀리, 괜찮아?
이것은 천식이 있는 사람에겐 나쁜 곳이야. 하지만 클락워크의 눈 하나는 찾았어. 나머지도 가능할까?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잘 간직하고 있으니까.
닐라!
백작 부인을 처리해줘서 고마워. 난 그녀를 클락워크의 눈으로부터 떼어놓을 수가 없었지. 눈은 하나만 있어도 충분해. 그럼 안녕.
벤틀리, 눈을 가지고 비행선으로 탈출해. 난 닐라를 뒤쫓겠어.
하지만 계획은... 이건 계획이 없던 거야.
모든 폭격기는 들으라. 공격을 백작 부인의 비행선에 집중하라.
조심해, 벤틀리. 곧 공격을 받게 될 거야. 비행선의 포탑으로 가서 정신 차리고 있어.
어디로 가든지 조심하라고. 여기는 위험해.
세상에, 말도 안 돼. 그 눈은 내 거야. 내 거란 말이야.
미스터 Cooper, 사실 그 눈은 원래 내 거야.
조심해 벤틀리. 곧 공격을 받게 될 거야. 비행선의 포탑으로 가서 정신 차리고 있어.
좋아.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고. 이건 위험해. 조심해. 머리 조심. 정신 차려. 수학은 최고. 맞고 반겨.
바로 그거야. 공중은 이제 안전해. 좋아, 친구들. 난 랑데부 지점으로 가겠어.
이리 돌아와, 백작부인. 그 비행선은 당신을 구할 수 없어.
자비로운 지옥의 신이여. sly, 내 말 들려? 카멜리타가 유도 시스템을 파괴해서 비행선이 아주 위험한 속도로 하강하고 있어. 추락하고 있다고. 추락! 추락!
그 눈은 내 거야. 돌려줘.
절대 안 돼. 내가 미쳤게? 아, 정신 분석은 하지 마. 전문 의사 의견 따위는 듣고 싶지 않으니까.
미친 건 아니야. 단지 바보일 뿐이지. 넌 아버지의 명성을 뒤엎고 장난치는 무식한 꼬마에 불과해. 오, 난 너와 Cooper 가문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어.
그렇다면 왜 이 눈을 파괴해야 하는지 알겠군.
근시안 같으니라고. 난 너의 도덕적 가치관 같은 것은 상관하지 않아. 난 그런 모든 것을 초월해. 선과 악조차도.
도덕적 가치관을 초월하는 그런 사람에게 내가 눈을 줄 것 같아?
얘긴 이제 그만해. 벌레 같은 너에게서 그걸 빼앗는 건 너무나도 쉽고 재미있을 거야.
이봐요. 거기 누구 있어요? 아, 이봐, 나 살아있어. 아, 저게 뭐지?
조심해, 거북이. 나한테 클락워크의 눈을 줘. 여기로 달라니까. 내가 떠난 다음 10분간 손을 들고 있어. 보고 있을 거니까 허튼 짓 하지 마.
카멜리타, 놈들이 날 죽이려고 해.
그만해. 넌 내가 잘못됐다는 걸 보여줬어.
난 당신이 불쌍해. 그렇게 많이 공부를 했어도 옳고 그른 것도 모르다니. 어? 우와!
나보다 지능이 뛰어난 상대 앞에서 방심하지 않는 것 정도는 나도 알고 있어.
그녀가 눈을 가졌다고? 그녀가 눈을 가졌어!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이게 뭐야? 이거는?
이봐, 도와줘. 카멜리타가 눈을 가져갔어. 아, 그리고 그녀는 백작 부인의 탱크를 타고 달아나려고 해.
걱정 마, 친구. 그녀가 달아나도록 놔두지 않을 테니까.
그녀의 탱크를 쏴서 작동을 정지시켜. 그녀를 다치게 하지 않고도 눈을 얻을 수 있을 거야. 탱크가 멈출 때까지 계속 사격해.
탱크가 거의 작동을 멈추려 해. Oh yeah. 카멜리타가 탱크 안에 갇혀있는 동안 내가 눈을 뺏을게. 그리고는 벤틀리를 데리고 이곳을 빠져나가도록 하자. sly, 어떻게 좀 해봐. 우린 나중에 랑데부 지점에서 만나기로 해.
도망갈 곳은 없어. 내가 당신과 싸우면 누가 이길지는 잘 알고 있을 텐데 어서 나에게 눈을 넘겨줘.
네가 오라, Cooper. 힘을 통해 네가 맞다는 걸 증명했어. 하지만 이 클락워크 눈은 네 정신 속에서 너와 싸울 수 있게 만들지. 정신력이 강하군, Cooper. 전혀 짐작을 못했어.
모든 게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백작 부인은 패했고 클락워크의 눈은 드디어 내 손 안에 들어왔어. 백작 부인은 체포되어 인터폴에 있는 동안 저지른 범죄에 대해 재판을 받게 됐지. 인터폴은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닐라를 프라하의 영웅으로 치켜세우면서 그녀를 경감으로 특진시켜줬어. 여전히 인터폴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카멜리타는 우리랑 도망을 쳐야 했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자 경찰을 경찰에게서 탈출시키는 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즐거움이었어. 클로갱단건은 점점 일이 커져가고 있어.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 일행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지. 곧 활동을 다시 시작하게 되겠지만 일단 지금은 뭐 조용히 쉬어야지.